인사 좀 나누시기 바랍니다. 참된 축복을 알고 누립시다. 계속 구약만 했는데 오늘부터는 좀 신약 성경으로 좀 하나님 말씀을 좀 찾아보려고 합니다. 다 찾진 않고 중간중간 건너가면서 말씀 찾으려고 합니다. 오늘 제목은 참된 복입니다. 참된 복. 자, 여러분 복음 통해서 그리스도를 직접 만나는 그런 시간표 되시기 바랍니다. 자, 유대인들이 몇 가지를 착각했습니다. 그 착각이 불신자들과 똑같은 착각이죠. 자, 문제는 우리 기독교인들도 그렇게 착각을 많이 합니다. 참된 성공이 뭐냐? 그럴 때 싸워서 이겨야 된다, 이렇게 알고 있습니다. 그건 하나님 없는 사람이 하는 얘기입니다. 진짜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싸워 이기는 게 아닙니다. 안 싸우고도 충분히 이길 수 있습니다. 그렇죠? 하여간 싸워서 이겨야 된다니까 온 세계가 싸움만 하는 겁니다. 그래서 군주론을 쓴 사람이 한비자 이런 사람들, 또 손자병법 이런 게 다 싸우는 얘기를 기록해 놨습니다. 자, 그러니까 싸움밖에는 할 게 없습니다. 그러니까 교회들도 자꾸 싸우잖아요. 왜냐, 싸울 수밖에 없습니다. 잘못 배웠으니까. 자, 또 유대인들, 세상 사람들이 뭘 잘못 알고 있었는가 하니까 참된 신앙생활과 회개 구원이 뭔지를 몰랐습니다. 자, 유대인들이 말하는 회개는 뭔지 압니까? 율법적인 것, 육신적인 것, 뭐 틀린 말은 아닙니다. 근데 영적인 건 하나도 모르는 것이거든요. 우린 회개도 복음적으로 해야 됩니다. 이게 안 되면 무서운 얘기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이 뭐라고 말했는지 아십니까? 율법을 다 지켜서 구원받는다. 그래가지고 어떤 틀린 짓을 했는가? 내 죄 용서받고 회개하고 용서받으려고 하면 죄를 다 자백하고 고해성사 해야 된다. 뭐 돈을 내야 된다. 이렇게까지 가는 겁니다. 여러분, 회개가 뭔가를 잘 알아야 됩니다. 자, 복음을 바로 알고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겁니다. 그게 가장 중요한 회개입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착각하고 있어요. 또 유대인들은 중요한 것만 착각했습니다. 물론 뭐 잘못하지 말라, 나쁜 일은 아닙니다. 근데 진짜 알맹이 것은 싹 빼버리고 육신적인 것 껍데기만 계속 하는 겁니다. 그래서 들이닥치는 재앙을 막을 수가 없어요.
그런가 하면 유대인들과 세상 사람들은 뭐가 복이냐 할 때 오복을 말하죠. 건강이 복이다, 물질이 복이다, 명예가 복이다, 오래 사는 것 장수가 복이다, 후손 후대가 잘 되는 게 복이다. 성경은 그렇게 가르치지 않습니다. 자, 성경은 어떻게 이 복을 가르치는가? 복을 받은 사람이 건강해야 된다. 이 건강한 게 복이 아니다. 복을 받은 사람이 건강해야 된다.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남편이나 여러분 자식이 영 이상한 짓 하고 다니면 영 안 건강한 게 훨씬 낫습니다. 그렇죠? 이 복을 받은 사람이 돈이 있어야 됩니다. 복도 못 받은 게 돈이 있다. 그 때문에 망하는 겁니다. 다른 사람까지 망하도록 만들어요. 명예가 복이 아닙니다. 복을 받은 사람이 명예가 있어야 됩니다. 복도 못 받은 게 명예 있어 봐요. 남 죽이는 겁니다. 그렇잖아요. 정신 이상한 사람이, 사탄에게 잡힌 사람이 높은 자리에 올라가 봐요. 왕 되면 다 죽이는 겁니다. 오래오래 사는 게 복이 아닙니다. 복 받은 사람이 오래 살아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예수님께서 여기 참된 복을 얘기했습니다. 오늘 읽은 여기 5장, 마태복음 5장 1절부터 여기 10절까지 보니까 8가지 복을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팔복이라고 말하죠. 이게 예수님의 첫 가르침입니다. 그래서 산에서 가르쳤다. 그래서 산상보훈이라고도 말합니다. 자, 그 앞에 무슨 일이 있었느냐? 5장 앞에 4장이죠. 마태복음 4장 예수님께서 사탄에게 큰 시험을 받고 완전히 사탄을 굴복시키잖아요. 그러면 제자들을 세우고 예수님 모아서 이제 가르치기를 시작한 겁니다. 제일 첫 번째 가르친 게 그겁니다. 복이 뭐냐라는 겁니다. 굉장히 중요하죠. 자, 첫 번째입니다. 예수님이 산에 오르시니 무리와 제자들이 나온지라. 자, 이게 또 중요한 말입니다. 우리가 무리입니까? 제자입니까? 이게 중요해요. 자, 오늘 이건 뭔 말인지 압니까? 우리가 복이 중요한 게 아니고 운명을 뒤바뀌는 겁니다. 자, 오늘 여러분 운명 뒤바꾸기 바랍니다. 우리 주위에 뭐 크고 작은 많은 교회들이 있습니다. 근데 공통적인 게 몇 개가 있어요. 많은 교회들이 전도할 줄 모릅니다. 그리고 가난합니다. 그리고 쓸데없는 말 많이 합니다.
그런 걸 보면서 아, 나는 정말 하나님의 소원 이 전도 운동만 하겠다. 나는 돈 때문에 주일 못하는 일 없을 것이다. 나는 내 능력으로 하지 않을 것이다. 나는 무능하지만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은 무한하시기 때문입니다. 딱 운명을 뒤집어 버려야 돼요. 그렇죠. 뒤집어야 됩니다. 인생의 운명 뒤집어야 돼요. 여러분 주위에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습니까? 뒤집어야 돼요. 여러분 누굽니까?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그렇죠. 자, 세상이 어렵습니까? 두려워하지 마세요. 여러분은 세상 따라갈 사람들이 아니고 세상을 끌고 갈 사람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예수님께서 여기 중요한 것을 가르쳤습니다. 자, 이 말을 알아듣는 사람들은 뭘 했는지 아십니까? 개인의 운명을 뒤집은 겁니다. 자, 그리스도가 누군지 알고 이 말 알아듣는 사람은 운명을 뒤집었다니까요. 자, 이 말을 알아듣는 사람은 이스라엘 나라 운명을 뒤집은 겁니다. 결국 이 말을 알아들은 사람이 로마의 운명을 뒤집은 겁니다. 그래서 잘 생각해 봐야 됩니다. 공부 많이 한 사람 보고 유대인 연구해 보라고 하면 많이 해올 겁니다. 그렇죠? 그런 거는 시험 칠 때만 필요하지. 헛공부에 헛공부. 로마 연구하라고 하면 공부를 많이 한 사람은 로마에 대해서 뭐 어마어마한 연구 자료를 내놓을 겁니다. 그 뭐 논문 쓰는 데나 필요하지, 뭐 졸업시험 치는 데나 필요합니다. 우리 인생의 운명 바꾸는 데는 아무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이 1900년 동안 약 2000년이죠. 나라 잃어버리고 그 운명에서 빠져나오지 못해가지고 살아갔습니다. 근데 로마는 잘 되었습니까? 로마 때문에 온 세상에 우상이 퍼지고 전쟁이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이런 운명에서 빠져나와라. 운명에서 바꾸라는 겁니다. 군중, 많은 사람 무리로 살지 말고 따로 제자의 삶을 살라는 겁니다. 오늘 여러분이 결단만 하시면 우리 하나님이 역사하실 겁니다. 여러분 가지고 있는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자, 237 나라 살리는 것이 우리 모든 본부와 세계복음화 협회 또 우리 신광교회 절대적인 이 하나님의 계획입니다. 그 누구도 막지 못할 겁니다. 지금 전 세계 교회 문 닫고 있어요. 이 운명을 뒤집어야 됩니다. 드디어 한국교회 싸움만 하고 전도하지 못하고 문 닫고 있습니다. 이걸 뒤집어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이 언약 가지고 가셔야 됩니다. 우리는 어디 가서 싸울 필요가 없습니다. 싸우지 않고 이기는 겁니다. 그게 뭡니까? 참된 축복을 전달하는 것입니다. 오늘 마태복음 5장을 다 읽어야 되는데 오늘 12절까지만 읽었어요. 앞부분만 약간 읽었죠. 왜 그렇습니까? 자, 눈에 보이지 않게 이스라엘은 로마에 속국되어 있습니다. 놀랄 일이죠. 로마는 사탄의 속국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정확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정확합니다. 그래서 제자의 삶으로 주님 앞에 나온 자들이 이 로마를 뒤집은 겁니다. 자, 두 번째 참된 복이 뭡니까? 오늘 이 중요한 말씀에서 두 번째 뭐가 나오냐면 삶의 근본을 바꾸라는 겁니다. 운명을 바꾸고 근본을 바꾸라. 무슨 말입니까? 아니, 속국된 주제에 나는 바리새인이니까 성공했다. 이걸 바꾸라는 겁니다. 아니, 바리새인으로 된 게 그게 어째서 성공한 겁니까? 로마에 속국되어서 곧 후대가 다 망할 건데 나는 좋은 집에서 좋은 직장에 있다. 그게 복된 게 아니라는 겁니다. 예수님은 뭐라고 말했습니까? 정반대로 얘기했어요. 심령이 가난하지만 가난한 자 복이 있다. 그렇게 말고요. 애통하는 자가 복이 있다. 핍박을 받는 자가 복이 있다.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가 복이 있다. 여러분, 참된 눈물, 참된 회개는 반드시 세계를 변화시키는 겁니다. 지금 예수님이 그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지금 첫 번째 가르침입니다. 아주 애타는 심령으로, 애타는 마음으로 말씀했습니다. 자, 이스라엘의 운명을 바꾸지 않으면 안 되는 겁니다. 이스라엘 신앙의 본질, 이 잘못된 것을 바꾸지 않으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주님 말씀이 있습니다. 가난한 자, 애통하는 자, 핍박받는 자가 복이 있다. 이는 천국이 저희 것이며. 자, 성경의 흐름을 쭉 보셔요. 요셉의 형들이 뭘 먹고 입을까, 뭔 대우를 받을까? 형들은 그게 다 중요했죠. 자, 이스라엘의 히브리 민족들은 어디 있어도 상관없습니다. 뭐 밥만 먹으면 돼요. 유일하게 요셉과 모세가 애굽의 우상과 더불어 싸운 겁니다. 노예된 이스라엘을 해방시키려고 한 겁니다. 자, 오늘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잘 붙잡아야 이 말씀이 성취되고 응답되는 겁니다. 성경의 렘넌트 7명이 안 그랬습니까? 바벨론에 잡혀간 사람들은 다 그랬습니다.
자, 어떤 게 복입니까? 오늘 여러분 참된 복을 붙잡아야 됩니다. 그럼 참된 복이 옵니다. 우리 지금 기회가 왔는데 불 가운데로 들어가겠다고 얘기했어요. 불 가운데 들어갔는데 하나님이 살려주지 아니해도 우린 어쩔 수 없다. 자, 여러분 진짜 언약을 잡으셔야 됩니다. 로마에 속국된 주제에 이스라엘 사람들이 정말 가난한 심령으로 돌아가고 핍박받는 심령으로 돌아가야 됩니다. 자, 지금 우리는 한국교회, 세계교회 지금 다 문 닫고 있는 교회들 보면서, 특히 우리 후대들 보면서 애통하면서 기도해야 됩니다. 그게 아니고 다른 데 쓸데없는 데 눈물 흘릴 필요가 없어요. 정말 우리는 이 시대를 보면서 애통하는 마음 가지고 기도해야 됩니다. 이게 예수님이 하신 얘기입니다. 유대인들도 깜짝 놀란 겁니다. 완전히 반대로 얘기했으니까. 아니, 풍성한 자가 복이 있다 이래야 될 거 아닙니까? 웃는 자들이 복이 있다. 뭐 힘 있는 자들이 복이 있다. 명예가 높은 사람들이 복이 있다. 이렇게 배웠잖아요. 예수님이 완전 운명을 뒤집는 메시지를 던진 겁니다. 완전히 사탄을 결박시키는 근본을 뒤집는 메시지를 주신 겁니다. 자, 세 번째입니다. 예수님께 말씀하신 팔복산의 이 복은 어떤 복입니까? 세 번째 겁니다. 미래를 바꾸는 복입니다. 운명만 바꾸는 것이 아니고 잘못된 본질만 바꿀 뿐만 아니라 미래를 뒤바꾸는 메시지입니다. 자, 옛날에 모세, 엘리야가 호렙산에 자기 인생을 바꾼 겁니다. 이게 바로 시대를 바꾸는 겁니다. 오늘 팔복산에 제자들을 부르신 겁니다. 나중에 그리스도께서 제자들을 감람산으로 부르시는 겁니다. 운명과 오늘의 문제, 미래를 완전히 바꾸는 이 메시지를 딱 주신 겁니다. 자, 여러분이 오늘 이걸 잡으셔야 됩니다. 이걸 딱 붙잡고 돌아가셔야 됩니다. 말씀 바르게 붙잡으면 반드시 승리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말씀을 틀리게 붙잡으면 반드시 실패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우리가 말씀을 언약으로 바르게 딱 붙잡아야 됩니다. 왜 산으로 부르셨습니까? 하나님께서, 그리스도께서 여러분에게 정말 힘을 회복하라는 그 집중의 시간표입니다. 참된 능력을 얻으라는 겁니다. 자, 이 참된 능력이 뭡니까? 위에서 내리는 힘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보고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되는 권세를 주셨다. 요한복음 1장 12절에 이 권세는 위에서부터 내리는 겁니다. 이게 여러분 것이 될 때 이 권세가 권능으로 바뀝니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예수님께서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심 너희가 권능 받고 그랬잖아요.
여러분이 이 힘을 가지고 가야 되는 겁니다. 자, 그런데 결론 보면 마태복음 5장 전체를 보면 중요한 말씀이 있습니다. 자, 이 마태복음 5장에 복에 대한 얘기를 하셨고, 다음 수요일에는 마태복음 6장에 기도에 대한 얘기를 했고, 또 마태복음 7장에는 인간관계에 대한 얘기를 했습니다. 자, 그 중에 오늘 5장에 보니까 굉장히 중요한 것 하나를 말씀했습니다. 다 읽을 수 없어서 앞부분만 조금 읽었습니다만, 자, 5장 23절 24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자, 23절부터 보면 이런 말씀이 나오죠. 그러므로 예물을 제단에 드리려다가 거기서 네 형제에게 원망 들을 만한 일이 있는 것이 생각나거든 예물을 제단 앞에 두고 먼저 가서 형제와 화목하고 그 후에 와서 예물을 드리라. 그래서 제물을 드리러 가다가 형제에게 원망 들을 만한 일이 생각나거든 먼저 화목하고 그 후에 와서 예물을 드려라. 이게 먼저 할 게 나왔어요. 첫째, 예배 드리러 가는 걸 얘기했습니다. 자, 여러분이 중요한 언약 가지고 있다면 예배만 가지고도 반드시 승리할 수 있습니다. 저는 기도하는 게 있는데, 하나님, 신광교회 나온 모든 중직자들, 성도들은 예배만 가지고 세계 정복하게 하옵소서. 다른 건 많이 필요 없습니다. 우리가 자리 가지고 성공하는 거 아닙니다. 예배 가지고 성공하게 하옵소서. 예배를 모르고 하나님의 언약이 내게 있는 줄 모르면 싸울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화해하고 화목하고 와서 예배하라 그랬습니다. 자, 이 말이 무슨 말입니까? 이렇게 말하면 어렵거든요. 제가 한번 쉽게 풀어보겠습니다. 너희들이 이제 예배로 세계를 정복할 수 있다. 예배 성공해라, 그 말이거든요. 그 예배 방해되는 것 없애버려라. 그게 뭡니까? 사람과 화목하지 못하고 다투는 것, 그거 없애버려라. 그리고 와서 예배해라. 그런 겁니다. 여러분, 정말 하나님의 사람, 예배만 가지고도 엿새 동안 모든 것 다 할 수 있도록 힘 얻으시기 바랍니다. 그게 전부입니다. 여러분, 기도만 가지고도 세계 살릴 수 있어야 됩니다. 왜냐, 그게 바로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전 세계에 흩어진 렘넌트들에게 말합니다. 여러분, 공부하는데 렘넌트들 힘들 수도 있어요. 자칫 잘못하면 또 교회 가서 힘들 수도 있습니다.
또 렘넌트들은 자칫 잘못하면 가정에서 어려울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또 밖에 나가면 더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언약 잡으셔야 돼요. 하나님의 참된 복이 뭐며, 예배만 가지고 기도만 가지고 나는 이길 수 있다. 아무도 도와주지 않는데 요셉은 이긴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모든 렘넌트들은 결심해야 됩니다. 외롭다고 생각하지 말고 나를 도와줄 사람이 없다고 생각하지 마요. 전 세계 렘넌트들 기도해야 됩니다. 나를 도울 필요가 없다고 말해줘야 됩니다. 왜냐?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또 성삼위 하나님이 정확하게 눈에 보이지 않게 역사하시기 때문에, 또 여러분 가는 곳마다 천군 천사 동원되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가는 곳마다 모든 흑암이 꺾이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바로 성경의 요약입니다. 엄청난 축복이죠. 우리 하나님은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의 배경은 천국입니다. 가는 곳마다 주의 천사를 보내실 겁니다. 여러분의 신분 권세는 흑암을 이기는 겁니다. 그렇죠? 그 언약 잡고 있으면 응답 옵니다. 그래서 우리 자녀들, 후대들, 렘넌트들 절대 흔들리지 말도록 답을 줘야 돼요. 자, 여러분에게 어떤 어려움이 와도 괜찮습니다. 이 언약 딱 잡으세요. 그 진짜 복을 예수님이 얘기한 겁니다. 이스라엘의 모든 운명을 다 바꿔라. 이스라엘의 근본적인 축복을 회복해라. 그리고 미래를 뒤바꾸라는 겁니다. 그 언약의 메시지입니다. 여러분 가운데 혹시 좀 힘들거나 낙심한 자 있으십니까? 오늘부터 기도 시작해요. 여럿이 하지 말고 혼자서 하면 됩니다. 혼자서. 뭐 사람에게서 배우려고 하지 말고 혼자서 기도하면 됩니다. 기도 수첩에 날짜 기록하고 해봐요. 분명히 역사 일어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지금도 성취되고 있습니다. 영적인 힘인 기도응답은 지금도 일어나고 있습니다. 확실합니다. 앞으로도 일어날 겁니다. 저는 지금까지 하나님 언약 붙잡고 성취된 것을 많이 봤습니다. 그래서 다윗의 고백이 떠올라요. 나는 아무 부족한 것이 없다. 왜냐? 여호와가 나의 목자시기 때문이다. 진짜 다윗은 승리했잖아요. 자, 바울은 감옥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가 감옥 안에 있지만 나는 모든 것 다 할 수 있다. 이렇게 말 안 했습니다. 뭐라 하겠습니까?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 할 수 있느니라. 능력 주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것 할 수 있느니라. 이 언약 딱 잡으세요. 그래야 승리합니다. 말을 맺겠습니다.
우리 렘넌트들 보고 얘기했습니다. 너희들이 원한 가지고 있으면 안 된다. 근데 언약의 한은 가지고 있어야 된다. 너희들의 한이 언약으로 바뀌어야 되는 것이다. 영적인 한은 있어야 된다. 그렇죠? 이제 우리는 237 나라 살려내야 된다. 영적인 한이 있어야 됩니다. 자, 우리는 교회다운 교회를 회복해야 됩니다. 우리는 정말 계산 없이 복음 전해야 됩니다. 우리 교회뿐만 아니라 다른 교회도 살릴 만한 언약 붙잡고 가야 됩니다. 왜냐, 전 세계는 지금 병들어 있어요. 그들을 다 치유해야 됩니다. 렘넌트 키워야 됩니다. 이 한이 있어야 됩니다. 오늘 여러분에게는 응답이 시작될 겁니다. 어려움이 올 때마다 언약 잡았는데 그 언약은 어김없이 성취되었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온 겁니다. 앞으로는 이제 더 빠른 속도로 237 나라 향해 갈 겁니다. 자, 여러분 오늘 하나님이 주시는 힘 얻는 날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말씀 붙잡고 합심으로 기도합니다. 한 1, 2분 합심으로 기도합시다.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 또 어려움 당하고 있습니다. 그들 살리도록 우리에게 증거를 주셔서 하나님을 안 믿는 자들이 영적 문제에 빠져서 고통당하고 있습니다. 그들 살릴 수 있는 힘을 하나님 허락하여 주셔서 그래서 온전히 오늘 이 밤도 그리스도의 언약이 회복되게 하여 주셔서 정말 우리가 주님의 능력으로 살아가는 역사가 일어나게 해주셔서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를 싸움나이다. 아멘.